연기를 하시는 배우분은 <laughs> 처음 봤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등장이 주는 충격이 컸습니다. 그 정도로 미스테리하지만 이 사람한테 그 가느다란 손목에 뭔가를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연기를 해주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어떤 마음으로 연기하셨는지 김새벽 배우님께, 영지 선생님께 들어보겠습니다. 감독님이 자꾸 김새벽 배우님한테 그냥 평소에도 자꾸 영지 선생님이라고 선생님하고 부르더라고요. 자꾸 착각을 일으키시는 굉장히 좋은 선생님이십니다.
그냥 첫 등장. <laughs> 네. 저는 그냥 일단 질문이랑 시나리오에 너무 많은 그 좋은 것들이 담겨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누가 했어도 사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그리고 그런 인물로 그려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그냥 제가 하면서 감독님이랑 얘기를 나눴던 거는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 마음을 많이 얘기했어요. 은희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음, 똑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한 사람으로, 여자 아이가 아니고 여학생도 아니고 그냥 정말 은희, 어떤 한 개인의 인간으로서 대하고 존중하고 동등하게 대하고, 음, 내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뭔가 막대하지 않고 함부로 판단하지 않고 누군가를 동정하지 않는 사람으로 음, 얘기를 나눴었어요.
옆에서 듣고 있는데 영지 선생님이 은희한테 하는 얘기를 듣는 것 같은 굉장히 나지막한 목소리, 아마 이제 이 톤이 그 영지 선생님의 연기의 비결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제가 대사를 저도 이제 영화를 여러 번 보면서 계속 영지 선생님 얘기는 다 적게 되더라고요. 아, 나 이거 적어서 누군가에게 써먹던가 나도 한 번씩 해봐야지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안 그래도 이거 좀 시나리오 북으로 꼭 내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따 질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그 선물도 드릴 거예요. <laughs> 예고편. 네, 하면서 그 이 첫 이제 손목 연기부터 얘기가 나와서 어, 박지후 배우님께도 첫 씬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씬이 콜라텍 씬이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대로 일면식도 없는데 어떻게 보면은 춤부터 맞추면서 시작을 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문화 자체가 사실은 이제 그 구십 년대 문화이기도 해서 지금의 박지후 배우의 실제 이제 그 이제 배우, 배우 아닌 자연인으로서의 나이에서는 조금은 어려운, 이해하기 어려운 요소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때셔, 어떠셨는지 촬영하실 때, 그리고 어떤 좀 기준점을 가지고 연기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첫 씬 찍을 때는 그게 다 초면인 상태에서 무작정 방방 뛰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laughs> 초면에. 네.
근데 어쨌든 촬영을 해야 되니까 서로 널뛰기 하듯이 그냥 뛰었고 또 <laughs> 다리에 힘이 풀려서 의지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돈독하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음, 촬영할 때는 일단 시대는 다르지만 같은 십 대잖아요.
아, 네.
그래서 뭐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친구랑 싸웠을 때 상황 그런 것들을 저도 다 느껴봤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을 다 생각하면서 연기를 했고 다만 좀 삐삐나 좀
네. 음. 네. <laughs> 한 번도 만져본 적 없는, 본 적도 없는 몸물.
<laughs> 네, 네, 삐삐나 뭐 콜라텍 거기 그 장소도 그렇고 저한테는 되게 생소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경험하는, 경험한다 생각하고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보겠냐 이런 <laughs> 생각을 가지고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삐삐란 그런 존재였군요. 네, 감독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네요. 춤부터 트고 이렇게 돼야지 약간 이제 그 배우들이 익숙해지고 좀 빨리 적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 건지.
아, 그런 큰 그림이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아니고, 어, 장소 섭외나 이런 일정 때문에 그게 첫 씬이 됐는데요. 다행히 그 씬이 가장 영화에서 제일 에너지를 크게 필요로 하는 씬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가 가장 <laughs> 에너지가 많을 때니까 다행이었었어요. 그렇게 찍은 게. 네.
아, 진짜. 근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어, 첫 장편이세요, 사실은. 그런데, 어, 제가 이제 그 첫 장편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단편 작품도 만드시는 분을, 분을 보면서 스케일 있는 어떤 그런 작품을 하는 거에 대한 위험 부담 내지는 선뜻 그렇게 시대를 펼치는 거에 대해서는 힘들어하는 것들을 이제 그 연출자들한테 많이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 지금 천구백구십사 년의 은희잖아요. 실은 이제 그 감독님께서 천구백팔십팔 년의 은희를 단편으로 그리셨어요. 단편에서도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이 있던 어떤 한국, 대한민국, 서울의 사회상을 그렸던 게 기억이 나고, 그것의 연장선상으로 어떻게 보면 그 은희가 자라서 천구백구십사 년의 은희가 됐다라고 봐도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맞아떨어지는 그런 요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왜 시대극을 어, 만들어야 되나, 내 안에서 이걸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시대극을 만드는 게 제작비 여건상 되게 힘들고, 그리고 음, 주변에서도 많이 말렸었어요. 그러니까 은희라는 아이를 그냥 현대 지금 사는 아이로 바꾸고, 그리고 분량도 많이 줄여야 이 여건 안에서 찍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무슨 할, 하실, 하실 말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네.
아, 아, 근데, 근데 이제 당연히 저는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이야기는 꼭 구십 년, 구십사 년이어야만 한다라는 것을 스스로한테 좀, 어, 납득시키는 과정들이 있었고 어떤 식의 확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와 조금 이어서 얘기하면 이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에 그 한국 사회가 선진국으로부터, 그러니까 선진국이 되고자 하는 어떤 열망 때문에 돌진을 하던 그런 시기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서구로부터 인정받고자 하기 때문에 아주 많은 것들을 빠르게 짓고 안전이나 인간에 대한 생각보다는 어떻게 더 빨리 성장하고 개발하느냐에 되게 주력을 하고 있었고, 이 은희의 삶 안에서 은희와 주변 사람들이 다 힘든 이유는 그런 어떤 인간, 인간의 얼굴을 하지 않은 개발과 돌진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비단 뭐 사회 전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냥 가정 안에서도 학교 안에서도 그 서울대 씬을 통해서 아주 미세하게 그런 것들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아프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꼭 구십사 년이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그 리코더 시험이라는 시대극 단편을 찍어봤고, 그때 그것을 준비하면서 적은 제작비 안에서도 아주 머리를 <laughs> 잘 쓰고 정말 특징적인 소품들을 잡아내서 모든 디테일은 못 살리더라도 아주 특징적 소품, 특징적 대도구들을 활용하면, 그리고 발품을 팔아서 정말 훌륭한 로케이션들을 잡으면, 그래서 어떤 미술도 별로 필요하지 않는 로케이션들, 그 시대를 담은 로케이션들을 발품을 팔아서 찾게 되면 룩을 좀 구현할 수 있다라는 자신을 좀 가졌어요. 리코더 시험 때도 그 전에 준비 단계에서 정신 차려라. 그 돈에 팔십팔 년도 시대극을 할 수 없다.
그때도 만류가 많으셨죠?
네, 그랬었는데 그때도 결국 했는데 이 영화를 만들고 나서는 어느 누구도 팔십팔 년도를 한 거에 대한 그 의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 팔십팔 년도와 그 아이의 성장이 너무 잘 결합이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벌새도 막상 만들어지고 나서는 이게 왜 구십사 년이어야 하나요? 라고 묻기보다는 어, 그것을 그냥 되게 잘 받아들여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단계, 준비 단계 안에서는 어, 이게 왜 구십사 년이라는지를 되게 많이 물었고, 근데 스스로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좀 밀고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 어, 훌륭한 작품들, 좋은 작품들, 인상에 남는 작품들을 보면 항상 어떤 캐릭터가 통과하는 어떤 사건들이 그냥 그 캐릭터가 다른 일을 할 때도 그 걱정거리가 자신한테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거를 관객들이 감지할 때 오는 것 같아요. 어, 제 아네스 바르다나 그런 작품들을 보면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감독님의 작품에서 은희라는 존재가 약간은 그런 존재가 아닌가 싶었어요. 다른 것들을 그냥 일상적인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은 이 사회의 어떤 그런 구조적인 불-, 불균형이나 다가올 어떤 불안 같은 것들을 다 포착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어, 시나리오로 써내려갔을까라는 의문이 가장 많이, 여러분들도 많이 드실 텐데 굉장히 정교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원래 감독님의 자전적인 이야기들이 시나리오에 많이 녹아 있다라는 얘기들을, 어, 듣게 됐고, 뭐 어머니께서는 좀 약간 우스개로 떡집 좀 그만 <laughs> 우려 먹어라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감독님의 자전적인 얘기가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규-, 균형을 어떻게 좀 맞춰서 내가 이게 그냥 나의 개인적인 서사 안에 머무르지 않게 했는지 그 부분에서 가장 풀리지 않았던 건 뭐, 무엇이고 해결하는 방법은 또 어떤 거였는지.
일단 이 영화를 그러니까 처음에 초고를 썼을 때만 해도 그러니까 굉장히 제 이야기처럼 느껴졌었거든요. 초고는 아주 굉장히 뚱뚱했고 어, 캐릭터들도 더 많았어요. 그리고 사건들도 더 많고 페이지도 굉장히 길고. 근데 이제 어, 이 이야기를 내 이야기로 생각해버리면 굉장히 지금보다 훨씬 감정, 감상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신파처럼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은희를 피해자화하거나 아니면 좀 극단적인 상황들에 주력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근데 음, 저를 그래서 그 과정 동안 수정 단계 동안 저를 굉장히 빼고 어떻게 하면 보편적인 감정들을 사람들이 모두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원형적 감정들을 좀 포착하느냐에 좀 주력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 솔루션은 되게 간단했던 것 같아요. 그냥 구조적으로 접근을 저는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병원 시퀀스 같은 것들은 이 영화가 좀 잔잔하게 흐르기 때문에 서스펜스를 좀 주고 싶었어요. 어떤 식의 긴장? 그래서 어, 다 계속 이렇게 어떤 시간대마다 이렇게 은희가 병원을 혼자 가는 시퀀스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 올렸고, 또 약간 이, 이 은희가 절망적인 시, 어, 그런 에피소드들이 좀 쌓이면 영재 선생님이 좀 투입이 돼요. <laughs> 그리고 좀 지루해진다 하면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나와서 야외에서 이렇게 샤방하게 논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구조적으로 되게 접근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코멘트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좀 집요하다 싶을 정도로 받았는데 연령대별로도 받고 또 국적별로도 좀 받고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중학교 나이대 친구들부터 한 육십 대 후반의 학교 교수님까지 해서 다양한 사람들한테 받았을 때 어떤 거에 공감하고 어떤 거에 공감하지 않는지 같은 것들을 좀 데이터베이스를 좀 갖고, 또 예를 들어 뉴스 같은 것들을 배치를 할 때도 어떤 것이 가장 한국적인 뉴스고 어떤 것이 좀 어떤 전 세계의 사람들이 보더라도 환기시킬 수 있는 어떤 뉴스인지, 그래서 좀 조사와 그런 시나리오 구조 정리, 어, 그런 시퀀스를 바꿔보고 이런 그냥 작업들, 어떻게 보면 가장 다 쉬운 답이지만 어, 이 구조를 좀 탄탄히 하는 거에 집중을 했고, 어떤 감정들이 가장 우리가 흔하게 그리고 보편적으로 강하게 느끼는 감정인지 그거에 따라 씬을 좀 강하게 만들고 그 부분을 어떤 것은 좀 덜하게 하고 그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네, 보편적인 보라에서 시작을 해서 은희까지 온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 사실 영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투입했다라는 얘기를 제가 김새벽 배우님한테도 얘기했을 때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영화의 미스테리한 점은 미스테리한 캐릭터기도 한데 영화를 보고 나면은 너무 강렬하게 이 영지 선생님의 자장이 나를 온전히 뒤덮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렬한 캐릭터가 진짜 이런 거 있잖아요. 강한, 거, 강한 놈이 나타났다 뭐 이런 얘기하는데 정말 강한 캐릭터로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는 그 영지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시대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상적으로 생각을 했고, 어, 어떻게 보면 그 시대 때문에 아파하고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청춘이 있었다면은 그런 것들을 다 그 형상화로 시킨다면은 영지 선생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좀 무거운 마음도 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은데, 혹시 그 좀 모델로 삼은 그런 인물도 있었는지 어떤 생각도 있으셨는지 궁금해요.
딱 모델로 삼은 사람은 없었고요. 그냥, 음, 저, 저 그냥 나라면이에서 조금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냥 제가 줄 수 있는 건 어떤 주어진 대사 안에서 위로와 시간과 장소를 제공하는 사람이었고, 그냥 그때 당시에 주어진 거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마음으로 얘기를 하자.
크게 바랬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꾸 영지 선생님 같아가지고. <laughs> 은희가 어, 결국에는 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영지 선생님이 주신 우롱차랑 엄마가 만들어준 감자전이 큰 역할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모두 영지 선생님이 필요하고 어떻게 보면 은희도 나중에 자라서 누군가에게는 영지 선생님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모든 이 영화 속에 있는 여성들이 같이 어, 손을 잡고 엮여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조금 약간 기분 좋았던 거는 아빠나 오빠도 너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적대적으로 그려지기보다는 한 템포 뒤늦게 울음을 터뜨렸다라는 거에서 좀 위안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 지점들도 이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덜어내는 작업을 통해서 또 덧붙여지는 작업을 통해서 조금은 우리가 이제 그 우리 자신을 좀 투이, 투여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제가 좀 질문을 먼저 드렸었는데요. 아까 예고한 것처럼 그 벌새 시나리오 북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을 지금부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